제가 월세나 인건비를 측정을 했을 때 적어도 하루에 150만 원은 팔아야 된다는 계산이 나와요. 그만큼 못 팔면 못 판 만큼 매일매일 적자가 미친 듯이 나는 겁니다. 근데 가 오픈이기는 했지만 제가 첫날 가게를 열었는데 제가 그날 얼마 판지 아세요? 그 하루 동안 16만 원을 팔았습니다. 그리고 둘째 날 오픈했는데 얼마 판지 아세요? 17만 원을 팔았습니다. 참고로 제가 이렇게 폭망할 줄 모르고 키오스크를 협찬해주신 우리 오더엔 감사드리고요. 딱 이틀 해보니까 내가 지금 무슨 짓을 저지른 거지? 사실 처음에는 오픈하면서 조금 영상도 찍어보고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 영상이고 뭐고 찍을 기분도 안 들고요. 그냥 그저 시간을 되돌릴 수만 있다면 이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요. 이 매일매일 불어나는 이 빚더미를 생각을 하니까 정말로 정신이 나가버릴 것 같은 거예요. 그동안 내가 유튜브가 얼마나 개꿀이었는지, 내가 초창기에 유튜브를 얼마나 열심히 고생해서 키웠는지 이제서야 생각이 나면서 아이고 이거 정말로 큰일 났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서 그나마 그 이틀 지나면서 주변 사람들한테 내가 지금 매장이 뭐가 문제인 것 같냐라고 했더니 일단 첫 번째로 여기가 지금 커피를 파는지 뭘 파는지 알 수가 없다. 뭐라도 포스터라도 붙이고 해야 된다. 근데 그때가 일요일 저녁인데 뭘 할 수가 있겠습니까? 아이스 아메리카노 큰 거 1,000원에 파는 오픈 이벤트 막 배너 포스터 같은 거 막 내가 막 발로 만들고 또 24시간 어디 출력해주는데 어찌어찌 알아가가지고 거기 사장님한테 참 답답하다는 소리 들으면서 머리를 좋아하지만 아 그죠, 제가 좀 많이 답답하죠. 예. 굽신굽신 하면서 그 출력물 받아가지고 아침에 덕지덕지 붙이면서 그렇게 해가지고 그나마 첫 월요일 정식 오픈 날을 맞이하게 된 거예요. 현재 시각 아침 5시 33분, 사장답게 가장 먼저 와서 샷다를 올리겠습니다. 어서오세요 JM님.
안녕하세요.
뭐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3일째인데요. 네. 17만원 17만원 팔았으니까 오늘은 한번 잘 좀 해보자고요.
오늘 첫 평일이니까요.
예.
기대 한번 해보자고요.
이렇게 좀 붙였습니다. 이런데 막 펄럭펄럭거리게 붙이는 게 좀 짜치잖아요. 근데 이렇게 해야 되더라고. 이틀 망해보고 약간 느꼈어요. 저도 이제 처음 보고 두 번째 보고 이런 분들이어가지고 알바분들하고 좀 어색합니다.
직원분들이 많이 계시네요.
누나 말로는 이 시간에 엄청 손님이 많이 온다 그래가지고 제가 좀 준비를 많이 했는데 그래서 많이 없으시네요. <laughs> 많이 초조합니다 지금. 어서 오세요.
사장님, 머신이 고급져 보이는
예. 많이 투자했습니다. 누나가 엄청 바쁠 거라 그래가지고 150만 원 팔아야지 적자면은.
하루 이게 가격 여쭤봐도 될까요?
예. 이게 원래 한 3천만 원 한 중후반 되는 것 같아요. 이거 하나만, 이거 하나만.
하나만요.
예. 502번 손님, 예. 아, 사진이요? 예. 맛있게 드세요. 아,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빨리 되겠습니다.
아직 위치 공개 안 하셨는데 팬분들이 알아봐 주시네요.
네네. 지나다가 지나다가 오는 분들이 계시고, 그냥 잠깐 또 스포된 거를 또 보고 오시는 분들이 사실은 주말 동안에는 몇 분 계셨는데,
지난번 카페가 실패했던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사실은 지난번에 망한 이유가 위치뿐만이 아닐 수가 있는데 너무 위치 탓만 하고 온 것도 있지 않나.
울컥하신 것 같아가지고.
<laughs>
예.
반대 같은 거 안 하셨나요?
사실은 여기서 열으라 그래가지고
사실은 제가 조금 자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밀어 넣었어요. 여기다가 한번 해보라고. 제가 너무 미안하더라고. 너무 힘들어해가지고.
유튜브 열심히 해서 됐으니까 이것도 잘 되겠지 약간 쉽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어,
그렇지가 않아요. 10년 동안 피땀 흘려서 만들어 온 건데 그걸 까먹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시간을 되돌릴 수만 있다면.
이 직원분들이 많으시니까 사장님이 딱히
<laughs> 예. 할 일이 없네요. 누나가 막 진짜 정신없이 바쁠 거라 그랬는데 아니 뭐 원망하는 건 아니고. 예.
아니, 뭐 별거 아니고요.
와, 네.
예.
한 달
제가 듣기로는 생지를 안 쓰시고 직접 하신다고 들었는데
네. 네, 직접 반죽부터 굽는 것까지 다 매장에서 직접 해요.
나는 사실은 빵도 빵이지만 이제 좀 한가할 때 혹시 피자 만들 줄 알아요?
피자요?
네, 피자를 만들어 먹고 싶다는 약간 그런 오븐도 있겠다.
근데 이제 베이커리 오븐에다가 피자 하면 냄새가 배서 조리용 오븐을 따로 쓰시더라고요.
아, 냄새가 배요. 아, 그럼 안 되지, 안 되지.
네.
아, 철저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아주 철저하게 또 빵을 관리하고 있기 때문에
냄새 배지 않게.
혹시 그걸로 직원들 점심 대체하시려는,
눈치가 빠르시네요, 피디님이. 예.
야래야래
점심뿐만이 아니고 아침, 점심, 저녁을 다 그걸로 하면은.
삼시세끼 피자로, 네.
그렇죠, 그렇죠. 복지가 좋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은 그건 시급에서 까고 찐피자로 아껴야 되거든요.
찐 피자로 재료 덜 들어가게 아껴야 돼요.
아직까지 지금 좀 적자가 심해가지고.
그러면은 잠깐 직원으로 계신 입장에서 사장님은 어떠신지.
직원이라기보다는 이제 협력 관계.
네, 아, 협력관계.
아니, 오픈하기 전부터, 공사하기 전부터 맨날 맨날 와가지고 셔터 구멍으로 보셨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앞에 있는 경쟁사 커피도 한 4잔인가 5잔 사오면서 드셔보시고 연구하시라고.
아, 비밀리에 진행하신 이유가 뭘까요?
아니, 뭔가 조금 영점을 잡아서 좀 더 맛있게 준비가 됐을 때 오셨으면 하는 마음도 있고 잘 대접하고 싶으니까.
저 기계가 아까 3,000이면 하루에 몇 잔을 팔아야
모르겠어요. 그러면 질문하지 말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지금 스트레스 많이 받고 있거든요.
제가 듣기로는 일본 분이시라고 들었는데 학생이신가요 혹시?
아니에요.
학생은 아니시고요.
그냥
본인이 궁금한 거를 너무 사심을 담아가지고 질문하지 마시고요. 네, 죄송합니다.
인터뷰하니까 잠시만. 네. 그럼 두 분은 나이가 혹시 어때요?
홍보도 하려고
아니, 선생님, 본인이 마음에 드는 사람을 지금 제가 친구 사귀라고 제가 부른 게 아니거든요, 피디님.
사장님은 평소에 잘 해주시나요?
편하게, 편하게.
착한 사람이에요.
착한 사람이에요.
좋은 사람이.
아, 정말로요?
네.
만난 지 이제 한 번, 두 번째예요. 이제 한두 번 봤어요. 그래 아직 저의 본성을 모릅니다.
아, 아.
차차 알게 되겠죠.
직원분들이 옆에서 계속 눈치를 <laughs> 보시는데.
아, 어저께 잠깐 트레이닝을 했는데 일본 분의 특징이 이제 트레이닝 할 때 메모를 굉장히 열심히 하세요. 메모 너무 열심히 하더니 이걸 놓고 가더라고요. 그 와스레모노
직원분을 일본 여성분들로 뽑은 이유가 있나요?
일단은 기준은 잡플래닛에 리뷰를 쓸 수 없는 외국인 우선적으로 선발을 했습니다. 아니 누구 한 명이 이 접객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막 이러는 거예요. 친절하게.
그런 응대가 중요하신 거면 그 직원분들이 밖으로 나오시고 사장님이 들어가셔야 되는 거 아닌가 해서.
예.
자꾸 앞으로 나서요. 그리고 <laughs> 자기가 자꾸 나서. 아니 그럼 왜 친절한 직원분들을 왜 뽑냐고 자기가 나서는데.
키오스크가 앞에 되게 많은데 저렇게 많이 설치하신 이유가 뭐예요?
저희 그 어드바이저께서 아침에는 굉장히 굉장히 바쁘기 때문에 키오스크가 부족하면 그것도 사람들이 스트레스 받는다 그래가지고
지금 몇 개는 꺼두셔도 될 것 같아요.
전기세가 더 나올 것 같아요. 저희 매출. 시간을 되돌릴 수만 있다면.
있어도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작당 모의 하는 것도 찍고 있는데.
뭐 하시려는 거예요?
아니 조금 키오스크 앞에 손님인 척 서 있으면 조금 그래도 좀 그런 게 있잖아요, 분위기가. 맞아요?
사장님, 근데 직원분한테 여쭤보시는 것 같은데
기분 탓입니다. 예.
빵 맛 어떻게 평가하세요?
별 5개. 그 가격대에 그 퀄리티면 뭐 별 5점도 부족하다.
전문가가 보시기에 앞으로 수지타산이 좀 나을 것 같나요?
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요.
바쁘신 게 처음이라 적응이 잘 안 되실 것 같아요.
네, 정신이 없네요. 정신이 없어.
한번 실패하시고 나서 또 카페로 창업하시게 되는지가 궁금해요.
네네. 사실 그 전에 했던 건 약간 좀 팝업? 좋은 자리가 있다고 해서 한번 해봤죠.
후회하진 않으시나요?
네. 후에 지금 한 어제랑 그저께 좀 한 50번 정도 한 것 같아요. 잠시만요. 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렇게 바쁜데 PD님 하나 도와주질 않네.
이렇게 아침에 잘 되는데 이벤트 저거 치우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슬쩍 뺄까? 초반이니까 일단 알린다는 마음으로.
그러면 몇 시부터 나와서 몇 시에 들어가시나요?
모르겠어요. 저 일단은 오늘 5시 반에 나왔거든요. 밤 10시까지 할 건데 첫날이니까 하루 종일 있어야 되지 않을까. 영상을 못 만들겠어.
이거 어떤 작업인지 여쭤봐도 될까요?
계란물을 발라서 표면에 광택을 좀 내고요. 그 수분 손실이나 이런 걸 좀 적게 하기 위해서.
577번 고객님이세요? 예, 맛있게 드세요.
선생님, 근데 생각보다 알아봐 주시는 분은 많진 않아요.
네. 아, 제 팬들은 지금 이 시간에 자고 있습니다. 예. 아,
네, 지금 바로 드릴게요.
사장님 하나 더 있어요?
네. 굉장히 고가의 발효 버터.
아,
가장 맛있게 드시라고 이렇게 나갈 때마다 데워서.
아,
안녕하세요.
연매장에서 열심히 달리고 지금 오셨거든요.
아, 네, 잠깐 걱정돼서 들렸어요. 그냥 따르시면.
든든하시겠어요. 누나랑 매형이 이렇게 잘 도와주셔서.
저는 너무 좋죠. 저는 아무것도 모르는데 해주니까.
가족이 최고인 것 같아요.
무슨 말이죠?
<laughs> 아닙니다. 확실히 바쁘니까 힘든 것도 좀 있는 것 같지 않으세요?
생각이 없어지고, 근데 이게 좀 좋은 게 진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잔신 작업 계속 하니까 좋은 것 같은데. 이상님 빵이 하나 안 나왔다고 하시는데?
손님이 줄지를 않네요.
원래 출근 시간에 좀 그러다고 하더라고요. 처음 느껴봤어요, 이런 정신없음을.
이렇게 바쁘시면 식사는 보통 언제 하세요?
저 오늘 첫날이라서 잘 모르겠어요. 배고픔을 잊고 있습니다. 지금 정신이 없어가지고. 약간 화장실 청소해주는 아주머니 느낌이세요. <laughs> 뭔가 한 번씩 와가지고 채워주시는데 든든합니다. 의자를 갖다 도 되지 않을까? 앉아가지고 해도 될 것 같은데.
일부러 안 놔두신 건가요?
말 시키지 마세요.
아까 제가 보니까 앞 카페보다도 사람이 더 많더라고요, 오늘.
앞 카페 처음 아침에 나왔는데 사장님이 막 하고 계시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사장님이시죠? 그랬더니 구독자입니다 하고 바로 라이브를 봤는데 이 제빙기를 보고서 설마 우리 집 앞? 이렇게 막 깜짝 놀랐다고 하더라고요.
와,
왜 여기로 오셨냐고 막 이러면서 여기 돈 잘 안 된다고 막 엄살을 돈 잘 벌면서. 근데 너무 좋으신 분이어가지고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서로 서로 같이 화이팅하고, 또 커피집이 하나 있는 것보다 커피집이 여러 개 있으면요 손님이 더 많이 온다는 거예요. 왜냐면 동네가 이렇게 많은데 아, 이 집은 한 집밖에 없어, 여긴 느려, 그러면 다른 데로 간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한 집이 커피집이 더 와도 좋겠다는 생각을 하셨다는 거예요. 대인배셔.
이렇게 힘들 거 알고 오셨나요?
아, 괜찮아요.
아, 괜찮으세요?
네.
<laughs> 한국 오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네.
2개월? 2개월? 네, 지났어요.
근데 정말 잘하시네요, 한국어.
아니에요.
사장님보다 더 잘하시는 것 같아요.
몇 시에 오세요?
금방 올게요. 저도 돈 벌러 갔다 올게요.
아, 예, 다녀오세요.
네.
811이요. 맛있게 드세요. 구독자 인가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구독자분들이 되게 젠틀하시네요. 티도 많이 안 내시고.
말 없는 분들도 많아요. 근데 뭔가 약간 눈빛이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일본 생활 그립지 않으세요?
아직까지는. 왜요? 그냥?
네네.
네.
도망가지 말고요. 이게 나이드, 이게 나이드. 이게 나이드.
살이 있어서 일단 이렇게
도망, 화장실 간다고 그러고 추노할까봐.
핸드폰 두고 가야 되는데.
아, 지금 여권 달라 그랬네. 아, 여권 달라는 거 깜빡했네.
직원을 이렇게 뽑으신 이유가 있었네요. 아침에 보니까
이런 게 누나랑 매형의 어드바이스가 엄청 크다. JM님 이럴 때는 또 든든하네요. 흔치 않는.
사장님이랑 같이 일하시면서 제일 좋은 점이 뭘까요?
뭐야?
아직.
아, 없으시면 괜찮습니다.
네.
그럼 이제 오후에는 다른 직원분들이 오시는 건가요?
네. 네. 힘들잖아요, 오래 있으면. 또 왜 또 나이 물어보려고요? 다른 사람은?
아직 번호를 못 받으셔가지고
아, 번호 못 받아서 어쩐지 계속 남아있더라고, 겉돌더라고.
연락처를 못 받으셔.
아, 그래요? 잘 쓸게요, 잘 쓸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예. 소중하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뭐 핸드 워시 이런 거라는데 좀 더러워 보였나?
전체적으로 <laughs>
전체적으로 찌든 모습이 더러웠나 봐. 잘 쓰겠습니다.
보고 있으면 약간 물가에 내놓은 아이 같은 느낌.
이렇게 하면 알겠다고요? 아.
이거 뭐예요?
네.
잘못 산 거? 몰라요?
아까 사장님이 그냥 두신 것 같아요.
아, 잘못 나온 거 제가 예, 감독님.
네.
또 사장님이 뒀다고 저렇게 고자질을 해. 도망가지 마세요. 아, 찍고 있었네?
사장님 유튜브 활동 계속 하시다가 사업을 시작하신 계기나 뭐 동기 같은 게 있을까요?
유튜브는 언제 어떻게 없어질지 모르는 하루살이와 같은 목숨이기 때문에 항상 그래도 또 수익의 다각화를 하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언제 나락할지 모르거든요. 언제 인기가 없어질지 모르고.
버터 넣을 때도 정확하진 않더라고요.
네.
두꺼우면은
오케이. 일단 빵 먼저 드릴게요.
혹시 창업 비용 공개 가능하신가요?
이거에서 이거 정도 들어가.
근데 그렇게 모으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네.
자본 모으기 쉽지 않아요. 저는 이제 그 마이킹이라고
아,
미래의 소득을 좀 땡겨가지고 지금 앞으로 버는 돈이 다 지금 그 빚 상환으로 가야 됩니다.
빵이 왜 여기 있을까요?
빵이 남았어요?
하나 안 드릴 것 같아요.
우리 노란 금발머리 구독자님이신지 고객님, 저희가 하나를 못 드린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오시면은 저희가 요거 이자까지 붙여서 다음에 오시면은 빵 2개로 드리는 걸로.
주인을 찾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정말 죄송합니다. 근데 누구의 잘못인지는 저희가 한번 나중에 편집하면서
네, 잘잘못을 따져서 아주 엄중한 <laughs> 책임을 물어.
엄중하게 책임을 물어서. 일단 빵 먼저 드릴게요.
첫 대량 주문 들어왔다고.
빵.
네.
아, 예. 5개를 먹어봤는데 맛있다고 그분이 돌리려고.
아, 오후엔 좀 쉬시는 줄 알았는데 계속 나와서 도와주시네요.
아유, 어딜요. 쉴 수가 없죠.
항상 동생 보시면 마음이 짠하시죠?
아유, 그렇게 짠할 수가 없어요. 또 물가에 내놓은 애 같아가지고.
저랑 아까
똑같은 얘기야.
아, 그래?
아니, 아이스를
카페 창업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혹시 추천하시나요? 아니면 안 하시나요?
추천하지 않습니다. 고생하는 거 대비 글쎄 성공하기가 좀 쉽지가 않은 것 같고 많이 힘들어가지고 물론 쉬운 일은 없지만 많이 힘든 것 같아요.
자기만 꿀 빨라고 또 그러는 거 아닌가 몰라.
사장님 주변에 참 좋은 분이 많으신 것 같아요.
주변에 좋은 사람이 많다고요?
네.
그런가요? 아, 그럼요. <laughs> 저쪽에. 아. 부족해가지고 지금 사야 되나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거를 단돈 2,500원. 아이,
미쳤지.
한국의 빵플레이션을 잡는다. <laughs> 그걸 목표로 하고.
미쳤다 진짜. 이거 어떻게 2,500원에 팔아. 세트로 사면 2,000원 꼴. 맞나? 1,500원 꼴인가? 3,500원이니까?
사자다방처럼 적자를 보시는
큰일 났다.
저 테이블에 있는 거는 시식빵인가요?
아, 아니에요. 저기 노숙자분들께서 오셔가지고 자꾸 물어보시는데요. 똑같은 질문 하시네. 네, 그런 건 아니고요. 그냥 샘플로 놓은 겁니다. 네, 제가 써놔야죠, 샘플이라고. 네.
지금 미리 뽑아두시는 건가요?
아, 이거는 헹구는 겁니다. 그럴 리가 있나요, 선생님? 저희는 항상 주문이 들어오면 신선하게 그때 만들죠.
앞으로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이, 너무 좀 심오한 질문들이 많네요. 진짜 잠을 못 잤어요. 적자가 너무 걱정이 돼가지고. 그래서 조금 더 열심히 붙어서 일하고 좀 안정적으로 이렇게 돌아가가지고 그래도 저희 좀 쏠쏠하게 뭐 용돈이라도 내면 좋은 거고 소재로도 쓸 수 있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구독자분들이 있어서 힘이 나지 않으세요?
그렇죠. 너무 감사하죠. 와주시면 감사하죠. 앞으로 찾아오실 분들 미리 감사드리겠습니다. 많이 사주세요. 감사합니다. 이날이 그나마 첫 월요일이기도 했고 제가 그나마 그 인쇄물 같은 거를 덕지덕지 붙였던 게 조금은 효과가 있었는지 그나마 조금 팔려가지고 첫날 매출이 100만원 간신히 넘었다. 근데 문제는 뭐다? 그냥 평범하게 판 게 아니고 오픈 이벤트로 1,000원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따시만한 거, 갸 큰 거 two shot 넣어가지고 판 거여가지고 마진율이 이만해. 그리고 제가 초창기에는 구독자분들 안 오셨으면 좋겠다라고 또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댓글에다가 어떻게 해서든지 이약 물고 주소 열심히 쓰는 사람, 또 그거 보고서 또 열심히 찾아오는 사람들, 물론 와주시는 거 너무 감사한데 이제 거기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1,000원짜리 지금 팔수록 손해인데 <laughs> JM님 제가 한 잔 팔아드렸습니다. <laughs> 제가 요 상권에다 초기 홍보하려고 지금 적자 보면서 팔고 있는데 자꾸 오셔가지고 이렇게 <laughs> 구매를 하시면 어쨌든 아직까지도 적자의 늪에서 헤어나오질 못하고 갈 길이 정말로 멀다. 제가 여기 오픈한 딱 첫날 손해 좀 보더라도 누구한테라도 팔고서 나가고 싶은 마음이 정말로 굴뚝 같았지만은 기왕 제가 시작한 거 정말로 이악 물고 열심히 해가지고 이거 흑자 전환 시키고 싶다. 내가 나갈 때 나가더라도 무조건 궤도에 올려놓고 나가고 싶다. 정말 오기가 생기더라고요. 여러분들 두 눈 똑똑히 뜨고 지켜보세요. 제가 이거 열심히 해가지고 꼭 올려놓는 거 보여드릴 테니까 응원해주시고, 뭐 앞으로는 더 이상 이 위치를 자꾸 숨기는 거는 큰 의미가 없다 싶어가지고 그냥 어느 정도 그냥 내놓고서 한번 컨텐츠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애들이 가세요.